이제 진정한 우리의 실력을 보여줄 때가 왔다.
맞아.
맞아.
이제 끝났다.
<laughs> 다 끝났다. 이제 LG 각이다 이거.
응.
와, 엘지 핑 실화야?
저기 우리가 접수하면 일 등이다, 일 등.
와.
어, 이겼다 이겼다.
응, 이건 벌써 이김.
어,
<laughs>
응, 보다고.
이미 이겼어.
코레트 토템이 있었으면 이겼을 텐데.
보자고. 엘지 보자고.
보나고.
자, 보자고. 아, 이거 한 스쿼드 이상이요.
어? 두, 두 스쿼드인 듯?
두 팀인 것 같은데?
저 일단 옥상 노려봅니다.
음, 오케이.
옥상. 옥상.
실, 실패할 것 같아.
아, 잠깐, 나 어디 가지? 어디 가?
아! 아! <laughs> 야, 씨.
<laughs> 저기요.
미치게.
<laughs> 피가 너무 없잖아요.
어, 잠시만, 벌써 왜?
매장.
왜, 왜?
아, 거기도 사람 있어.
그니까.
나 큰일 났어.
왜 벌써? 어, 잠시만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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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큰일 난 것 같아. 아니, 아닌가? 어, 나, 그, 나, 나 큰일 났어, 님들.
큰일 났잖아.
잠시만.
안돼, 렉이 너무 심해. 여기 일로 들어오세요, 일로 들어오세요.
안 돼, 피부님.
잠시만. 야, 큰일 나. 안 돼, 죽으면 안 돼, 죽으면 안 돼.
뭐야?
안 돼.
아니, 님들, 잠깐만요.
라스크스였다고.
아니, 뭐,
<laughs>
뭐지?
뭐야, 이게. 미친.
나.
정복하기로 했잖아요.
아, 이거 낙, 낙사도 있구나. 아.
아, 어쩔 수 없다.
탬탬버린 권총 마스터 아님?
복수하러 간다. 오케이, 오케이. 복수하러 간다.
보다고.
딱 기다려봐. 나의 무시, 무시무시한, 어?
화이팅!
권총으로.
아니,
어? 밖에 사람 있다.
쫄았죠? 어?
밖에 사람 있다.
어, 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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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.
어? 저, 저 팬티 입고 위에 빨간 티 입은 저놈이 저랑 삐부님 죽였어.
맞아. 진짜 나쁜 놈. <laughs> 제일 나쁜 놈.
잡으러 가죠, 멜짱.
맞아, 저놈을 잡아야 돼.
<laughs> 맞아요.
복수 보다고.
<clears throat>
권총, 권총, 권총밖에 없잖아.
어디 갔어? 어디 갔어?
거기 창고, 창고에 있다요.
어. 사람 있다, 여기!
어? 어?
여기 안에 있다!
소리 나잖아.
어, 뒤에, 뒤에.
옆에, 옆에. 어, 라민님. 안 돼, 안 돼.
흠.
안 돼, 죽겠어.